아, 저는 평생을 공직에서 일해왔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과 또 해서는 아니 될 일을 구분하면서 해야 할 일은 거침없이 하고 또 그 성과를 내왔습니다. 아, 특히 이천십육 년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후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강릉에서 동해간 고속열차 케이티엑스의 운행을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재선 이후에는 늘 아, 몸살을 앓던 폐광 지역의 경제적 젖줄인 강원랜드의 영속적 존립을 가능케 하는 폐특법의 개정안, 또한 폐광기금의 납부율을 대폭 상승시키는 이런 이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또한 지난 아, 이십일 대 이 후반기에는 우리 정선군민의 염원인 가리왕산의 이런 이 문화유산을 우리 정선군민에게 돌려드리기 위한 이런 가리왕산 재활용 방안도 그동안의 정부 계획을 바꿔서 정선군민의 뜻을 따르도록 지금 절차가 진행 중에 있듯이 우리가 어렵다는 일들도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성취해 나가는 이런 추진력을 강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우리 강원 남부 지역은 여러 가지 현안이 많습니다. 특히나 교통이 좀 불편합니다. 어, 어찌 보면 교통 오지라고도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이런 우리 강원 남부 지역에 어, 삼척에서 영월 간 동서육주 고속도로의 사업을 완공시켜야 할 책무를 짊어지고 있고요. 또한 삼척에서 동해를 거쳐 강릉까지 가는 케이티엑스 고속열차의 운행을 가능케 하는 예, 철도 고속화 사업도 예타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듯 이 지역의 교통망 개선을 위한 에스오씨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 또 지난해 연말 우리 삼척과 동해 지역의 액화수소 저장 운송 클러스터 구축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이 삼척과 동해가 우리 액화수소의 이런 이 메카로 거듭날 수 있는 기틀도 마련되어야 합니다. 특히나 우리 폐광 지역의 경제적 젖줄이라고 할 수 있는 강원랜드가 현재 카지노 부분에 상당한 비중이 주어지고 있는데요. 강원랜드를 복합 리조트로, 종합 복합 리조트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강원랜드에 가해지고 있는 온갖 규제, 이런 규제를 혁파해서 경쟁력을 갖추게 하는 것도 시급합니다. 이런 경쟁력이 갖춰질 때 폐광지역 경제적 번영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금년에는 태백의 장성광업소, 내년에는 삼척의 도계광업소가 폐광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따른 경제적 후폭풍을 줄이기 위해서 대체산업인 도계, 내국인 면세점도 법으로, 입법으로 뒷받침해서 이 폐광 이후에 이 지역이 소멸되지 않고 존립할 수 있는 경제적 기틀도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렇듯 해야 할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러한 일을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그래도 일을 해본 사람, 또 어렵다고 한 일을 또 성공시켜본 이런 일꾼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 지역의 교통 여건을 개선해서 지역의 경쟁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우리 지역이 미래에도 이런 일자리가 넘치는 이런 풍요로운 지역으로 이 발전시키겠습니다. 아, 특히 어, 우리 삼척하고 동해 이런 이 수소산업을 갖다 이 지역의 어, 미래 산업으로 이 정착시에 성공시켜서 우리 지역의 경제적 번영을 촉진시킬 것이고요. 강원랜드의 규제 철폐로 이 폐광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리왕산의 이 문화유산을 산림정원으로 조성하고 또한 폐광지역 경제 진흥을 위한 뭔가 기관의 유치 등 이런 역할들을 이십이 대 국회에서 이뤄내겠다, 이런 약속을 드립니다. 우리 한호연 후보님, 우리 한 후보님은 어, 제 후배이기도 합니다. 아, 좋은 인품을 가지고 있다 들었고요. 또 제 막내 매제랑 또 학교 동창이기도 하고요. 아, 그런 이 지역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런 관계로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는 훌륭한 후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사실 아, 우리 지역이 여러 가지로 이 민주당 후보로서 선거를 하기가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아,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 이렇게 이 출전하시게 된 데 대해서 아, 함께 경쟁자로서 우리 동해 또 태백 삼척 정선의 발전을 위해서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는 이런 후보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 국회 의정활동 팔 년 중에 한 육 년을 산자위 활동을 해왔습니다. 제가 산자위를 선택하게 된 배경은 우리 지역의 발전이 국회 산자위 활동과 직결되기 때문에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 이십이 대 국회에 당선이 된다면 삼선이 되고 상임위원장을 할 수 있는 위치에 가게 됩니다. 아, 저에게 기회가 주어지면은 산자위원장을 맡아서 우리 지역의 미래 산업을 설계하고 또 추진 중인 산업들을 이 성공적으로 조기에 마무리 짓고 싶다, 이런 욕심이 있습니다. 네, 우리 존경하는 동해, 태백, 삼척 시민과 정선군민 여러분, 아, 지난 팔 년간의 의정 활동을 하면서 우리 지역의 유권자 여러분들과 늘 소통하고 함께 해왔습니다. 때로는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고, 때로는 우리 주민들과 함께 큰 성취감을 맛볼 수 있는 보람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고자 했던 일들이 하나 둘 이루어질 때 시민 여러분들께서 또 국민 여러분들께서 느끼는 희열 또 이런 것들을 함께 할 때마다 저는 국회의원으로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이 보람을 더 크게 느끼고 싶습니다. 우리 지역의 미래 백 년이 걸려있는 이런 일들을 우리 동해, 태백, 삼척 시민과 정선군민 우리 모두와 함께 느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